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저는 30대 중반의 신혼새댁입니다. 남편은 약사이고요. 남편은 친구 소개로 만나서 오랫동안 사귀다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동안 몇 번을 헤어지다 다시 만나기를 반복을 했는지 몰라요. 그게 다 시어머니 때문이었어요. 시어머니는 명문대 나온 며느리를 얻고 싶어 하셨어요. 제가 수도권 쪽이 아닌 곳에 있는 대학교에 나왔을 뿐인데 간판으로 내세울 만한 대학교에 나온 건 아니라서 싫어하셨습니다. 대놓고 노골적으로 표현을 하시는 바람에 남편과 사귀면서 3번씩이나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곤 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대학 간판이 무슨 소용인가요? 대학 간판이 밥을 떠먹여주는 시대도 지났다고 보는데요. 언젠가 탤런트 차인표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납니다. 형제 중에 가장 공부를 못한 내가 가장 잘 살고 공부를 가장 못하는 순으로 잘 살아요. 그때 그 차인표님의 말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공부도 빼어나게 제일 잘해서 좋은 학벌을 가진 형제가 역시나 누구나 선망하는 대기업에 취업도 했지만 그래도 형제 중에서 가장 성공하고 잘 산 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학벌이 인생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될 수는 있어도 비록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첫째 조건이 좋은 학벌이었어요. 시어머니가 학벌 때문에 시할머니로부터 서러움과 무시를 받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굉장히 자식에 대한 욕심과 기대가 큰 분이셨습니다. 남편과 시누이가 학교에 다닐 때에도 치맛바람에 아주 거세게 일으키고 다니셨다고 했어요. 다른 부모님들도 그러시겠지만 자식의 교육에 대한 열정과 애착이 남달랐다고 하더라고요. 사회생활이나 경제생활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셨던 시어머니가 오로지 자식들에게만 올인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시대 부모님들이 대체로 안 그러신 분들이 없기도 했지만 유독 시어머니는 하루 24시간을 아들과 딸의 교육에 다 바쳤다고 그랬어요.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기대한 만큼의 성과도 그리 높지 않아서 늘 힘들고 스트레스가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시어머니의 양에 차지 않긴 했어도 웬만큼 공부는 하는 정도였다고 하는데 문제는 시누이였다고 하더라고요. 시누이는 시어머니가 아무리 신경을 써줘도 공부에는 영 취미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남편의 말을 들어보니 시어머니께서 앞에서 언급했듯이 그러실 만한 이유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시어머니셨던 시할머니 때문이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시할머니는 당시에도 흔치 않았던 이대 나온 자타가 공인하는 최상급 학력의 소유자셨다고 했습니다. 이대는 이화여대를 지칭합니다. 당시에는 이대 출신이라고 하면 최고 며느리감 1순위였다고 했어요. 그래서 자부심이 대단하셨던 시할머니셨대요. 그에 반해 시어머니는 고위 공무원이셨던 아버님과 어울리지 않는 학력의 소유자로서 시할머니로부터 엄청난 무시와 하대를 겪어야 했다고 하더군요. 시할머니께서는 늘 나 이대 나온 여자야 라고 하시며 그에 따른 자존감이 높으신 분이셨다고 했습니다. 시할머니의 눈높이가 시할머니가 다녔던 이대가 기준이었으니 시어머니가 다니셨던 지방에 있는 대학교는 대학교로 쳐주지도 않았으니 대졸임에도 대졸로 인정해주지 않고 시어머니를 부끄럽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게 하지도 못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시할머니께서 시어머니께 늘 그러셨대요. 없는 집안의 자식도 아니면서 얼마나 머리가 안 좋으면 서울에 있는 그 많고 많은 대학에 못 들어갔니? 네가 내 낯을 깎고 다니는구나. 어쩌다가 내 아들이 너한테 빠져서 집안 망신을 다 시키니 조용히 없는 듯이 지내라. 시할머니의 그러한 말씀에도 한마디 대꾸도 못하고 끽소리도 못하고 지내셨다고 했습니다. 시할머니의 다른 두 며느리들은 하나같이 좋은 집안에 걸맞는 학벌에 걸맞는 직장을 가졌는데 시어머니만 미운 오리 새끼 마냥 그들 틈에 끼지를 못했다고 했어요. 항상 시할머니께서는 시어머니 외에 다른 두 며느리들만 거느리고 집안 행사에 참석을 하셨고 시어머니가 나서는 것을 싫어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 탓에 시어머니는 학벌에 대한 자격지심이 엄청 많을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자식들만큼은 시할머니한테 그런 대접을 받지 못하게 잘 키우려고 다짐을 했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그렇게 사람의 뜻대로 흘러가던가요? 기대하던 대로 되지 않자 늘 힘들어 하셨대요. 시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인정을 받고 싶으셨는데 그렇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남편과 시누이는 기대한 만큼의 성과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남편과 시누이도 자라오면서 엄청 힘들었었다고 했어요.
그래도 남편은 시어머니의 그런 노력 탓에 약사까지 될 수 있었으나 시누이는 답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공부에 취미가 없었던 시누이가 재수를 했어도 서울에 있는 대학 근처도 가지 못했습니다. 크게 실망한 시어머니는 그 일로 인해서 한때 시누이와 매우 사이가 좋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아버님이 시어머니를 탓하시면서 그러셨대요. 누굴 탓해? 노라가 당신을 닮아서 그렇게 공부머리가 안 되는 걸 가지고 억지로 쥐어짠다고 해서 될 것 같아. 엄마가 그러셨잖아. 밭이 좋아야 씨를 뿌려도 잘 자란다고 말이야. 영양분도 없고 메마른 땅에 잘 자라는 거 봤어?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의 감정이 폭발해서 늘 아버님과 다투시는 날도 많았다고 했습니다. 뭐예요? 어쩜 당신은 어머니랑 똑같은 말을 하고 그래요? 애를 그만 잡으라는 거야. 맨날 엄마 눈치 보면서 기죽어 지내면 좋겠어. 당신도 공부를 잘 못했으면서 애들 왜 잡고 그래? 그랬으니 시부모님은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이 서로 다투셨는데 급기야는 시할머니께서 돌아가신 이후로 서로 따로따로 사시면서 이혼 말까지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랬으니 더욱더 아들의 여자친구의 학벌에 신경을 썼던 것 같았습니다. 한참 사귀고 있을 무렵에 저를 만나자더니 그러셨어요. 나는 소연 양이 참 이쁘고 좋은 사람이라고 내 아들에게 들었어요. 하지만 그건 기본이죠. 나는 소연 양이 내 아들과 사귀는 것은 반대해요. 좋은 학벌을 가진 아가씨들이 널리고 널렸는데 내가 양에 차겠어요? 당시에 저는 시어머니의 그 말씀에 충격을 받았어요. 사랑만 받고 살아온 내게 아무도 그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내 아들과 어울리는 아가씨가 아니에요. 적어도 내 며느리가 될 여자는 내 아들과 비슷한 스펙이어야죠. 더 말할 필요는 없겠죠? 그때 저는 너무 자존심이 상해서 남친이었던 남편에게 절교 선언을 했습니다. 나 싫다는 어머니 아들과 사귈 줄 알았냐며 큰소리 빵 치며 쿨하게 헤어질 결심을 했었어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이란 게 묘하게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내가 왜 그래야지? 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남편은 제게 그랬어요. 내가 엄마가 그런 분이란 걸 미리 말해주지 않은 건 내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마가 한마디 하신 걸 가지고 그렇게 나랑 헤어지자고 하는 게 말이 되는 거냐? 우리 사이가 그것밖에 안 되는 거니? 엄마는 엄마고 우리는 우리야. 신경 쓸 거 하나도 없어. 승낙 안 받아도 결혼하자.
남편의 그런 설득으로 다시 만나고 또다시 시어머니 간섭으로 두어 번 헤어졌다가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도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제게 그러셨어요. 그래, 니들이 죽고 못 산다니까 내가 어쩌겠니? 그렇지만 조건이 있다. 조건이라뇨? 뭔데요? 내 아들이 누구 뱃속에서 나왔니? 내 뱃속에서 나왔어. 나도 내 아들 고집만큼이나 고집이 센 사람이야. 너희들이 아무리 내 말을 안 듣는다고 해도 아니면 끝까지 결혼을 반대했을 거다. 하지만 알고 봤더니 너희 아버지가 꽤 큰 사업을 하시더구나. 왜 진작 말하지 않았니? 어머니께서 제가 지방대를 나왔다고 무조건 싫어하셨는데 말할 새가 있었겠어요. 그래? 내가 너희들 결혼을 허락을 해주면 넌 시집 올 때 뭘 해올 거니? 또 이건 뭔 소린가 싶었습니다. 어머니, 뭘 해가야 하는 건가요? 혼수 말씀이세요? 혼수든 뭐든 내가 너를 며느리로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 것은 네 부모님도 알고 계실 것 아니냐? 그래서 말인데 뭘 해올 거냐 말이다. 저는 그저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막힐 지경이었지만 솔직하게 말했어요. 제가 차라리 결혼을 안 했으면 안 했지 뇌물처럼 어머니께 뭘 바쳐야 하는 건 싫어요. 뭘 해갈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내 아들과 결혼을 할 생각을 말던지. 네가 없는 집의 자식도 아닌데 인사를 제대로 차리고 오던지 그건 네가 알아서 해라. 내가 바라는 건 딱 하나다. 강남에 아파트 한 채는 해와라. 그러면 내 아들과 결혼을 허락하마. 신혼집을 장만을 해오는 말씀이세요? 그래, 싫으냐? 그럼 어머니는 저한테 뭘 해주실 건데요? 이미 말했지 않니? 결혼을 허락한다고 말이다. 어때? 간단하지 않니? 너희 아버지 사업 규모를 보니까 딸 자식한테 강남에 아파트 한 채는 껌값이 아니겠냐? 그리고 평생 무능한 딸을 사위가 먹여 살릴 텐데 가지고 최소한 그 정도는 해야지. 안 그래? 그때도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병수 씨와 결혼을 하든 하지 않든 그런 조건으로 결혼을 사사할 생각은 없습니다. 안 들은 걸로 할게요. 그건 네 생각이니 알아서 해라.
당시엔 남편은 시어머니가 하셨던 제안은 무시하라고 했습니다. 이왕 부모님의 허락을 받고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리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상관하지 말고 기존 생각대로 우리끼리 결혼식을 올리자고 했어요. 시어머니도 어쩔 수 없었는지 마지못해 결혼을 허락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으셔서 상견례까지 갔었는데 예상한 대로 시어머니가 저희 부모님께 다짜고짜로 그러셨어요. 이미 소연양한테는 언급을 했지만 제 아들과의 결혼 조건은 강남의 아파트 한 채를 해오는 것입니다. 그러자 친정아버지가 선뜻 말씀을 하셨어요. 걱정 마십시오. 그 정도는 해주려고 하던 참입니다. 내 자식인데 아까울 건 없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또 그러셨어요. 그 아파트를 내 아들 명의로 해주세요. 그건 안 됩니다. 딸이 있는데 왜 사위한테 주겠습니까? 그게 마음에 안 든다면 파혼하세요. 저도 제 딸을 내놓긴 싫습니다. 라고 하시며 벌떡 일어나셔서 저에게 그러셨어요. 소연아, 여기에 괜히 온 것 같다. 가자. 그래서 저도 아버지를 따라 상견례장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뜻밖의 행동에 시어머니는 놀라시기만 했는데 그런 시어머니께 남편이 그랬어요. 엄마, 해도 해도 너무하셨어요. 이젠 절 볼 생각은 마세요. 어른이 알아서 장인어른이 해주실 텐데 기어코 그렇게 말을 하셨어요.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라고 하며 저를 따라서 상견례장을 나왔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 허락을 받지 않고도 결혼을 강행할 생각이었어요. 시어머니도 남편이 인연을 끊겠다는 말에 더 이상 결혼을 반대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래서 결혼식까지 올렸고 신혼집은 친정아버지가 제 명의로 사주셨습니다. 신혼집은 리모델링이 아직 마무리가 안 된 상태에서 결혼식을 올렸던 터라서 신혼여행을 다녀온 후에 신혼집이 어떻게 리모델링이 잘 되었을지 매우 궁금했어요. 시어머니께는 미리 말씀을 드리지 않고 신혼여행을 예전보다 하루빨리 앞당겨서 오게 되었어요. 리모델링을 다 마쳤다는 연락을 받았고 신혼집은 저희 친정 부모님과 시어머니가 다 마무리 작업까지 확인했다고 톡을 받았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신혼집의 비번을 누르고 문을 열었는데 웬 낯익은 남자가 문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보다 먼저 그 낯익은 남자가 알아봤어요. 어? 서연이 누나 아니야? 여기 내가 있는 줄 어떻게 알고 왔어? 저도 무슨 영문인지 몰라서 깜짝 놀랐어요. 너 도연이 아니냐? 너야말로 왜 여기 있냐?
나 여기서 살아. 여기가 내 집이야. 엄마도 잘 모르는데 아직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떻게 알고 왔어? 뭐? 여기가 네 집이라고? 뭔 소리야? 여긴 누나 신혼집이란 말이야. 뭐? 남편도 놀라서 누구냐고 물었어요. 저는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이가 없어서 남편의 물음에도 대답도 없이 도현이한테 더 물으려고 했더니 거실 쪽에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나오더니 그러더라고요. 너희들 벌써 왔어? 내일 오기로 한 거 아니었냐? 그럼 말을 했어야지. 라고 하시며 무척 당황해 하시더니 도현이한테 그러시는 겁니다. 여기는 이번에 결혼한 노라 오빠일세. 그 말에 도현이나 나나 놀라 자빠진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 우리 도현이랑 어떻게 하는 사이세요? 뭐? 우리 도현이? 네, 도현이는 제 사촌 동생이에요. 어머니 어떻게 도현이를 아세요? 그 말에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얼굴이 사색이 되어버렸습니다. 도현이도 놀라서 제게 다시 물었어요. 그럼 이분이 매형이고 여기 이분이 누나 시어머니야? 이럴 수가? 도현아, 네가 왜 여기 있어? 여기는 내 신혼집인데 네 집이라니? 그러자 도현이가 시어머니한테 그랬어요. 노라 어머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왜 저를 이곳으로 이사 오라고 하셨어요? 그러자 시누이가 제게 다시 묻더라고요. 언니, 정말 도현 씨랑 사촌 관계예요? 네. 그런데 이 살림살이들은 다 뭐예요? 시누이와 시어머니는 꽂아놓은 보릿자루 마냥 우물쭈물 어쩔 줄 몰라 하며 그랬어요. 저기 말이지. 그러자 시누이가 그러더라고요. 난 엄마가 여기를 도현 씨랑 함께 살 집으로 해주신다길래 온 것뿐이야. 엄마 뭐라고 말 좀 해봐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사색이 돼서 바들바들 떨고만 계셨어요. 그러자 도현이가 그때서야 어이가 없다는 듯이 그랬습니다. 노라 어머니, 제가 병원 일이 바빠서 누나 결혼식에도 참석을 못했는데 제가 살 집을 마련했다더니 우리 누나 신혼집이었어요. 어떻게 그러세요? 라고 하자 다짜고짜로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시더니 방으로 끌고 들어갔어요. 그러더니 사정없이 빌었습니다. 네가 도연이 사촌 누나인지도 모르고 정말 미안하다. 나 좀 살려다오. 노라는 네 시누이잖니? 어떡하든지 도연이한테 말 좀 잘해줘. 도연이가 의사라서 그럼 어떡하니? 집 한 채는 해갖고 가야 할 것 아니냐. 그래서 네 신혼집을 도연이한테 주려고 한 거야. 노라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 다 내가 의사 사이 한번 보려고 그런 거야. 눈 한번 딱 감고 모른 척 해주면 안 되겠냐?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막혔어요. 내 신혼집을 시누이가 살 집으로 넘기라는 말인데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시어머니가 정상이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머니, 정신 차리세요. 말 같은 소리를 하셔야죠. 제가 눈 한번 딱 감아준다고 될 일이에요. 그럼 어떡하냐? 도연이가 노라한테 호감을 갖고 있는데 이때 밀어붙여야지. 그래서 제 허락도 없이 제 신혼집을 예비 사위한테 주려고 했어요. 내 신혼집인데 무슨 수로요? 니들이 나랑 같이 살면 되지 않냐. 너야 나쁠 건 없지 않니? 내가 살림도 다 해줄 텐데. 그러면서 싹싹 빌면서 제 손을 붙들고 놔주지 않았습니다. 제발 부탁이다. 도연이랑 노라가 잘 되고 있는데 네가 잘 봐주면 안 되는 거냐? 잘 봐줄 게 따로 있지. 나한테는 약사인 자기 아들 스펙에 걸맞지 않는 지방대 출신이라며 그렇게 결혼을 반대하더니 감히 의사인 내 사촌 동생에게 찌질한 시누이가 웬 말인가 싶었습니다. 너한테는 노라가 시누이잖니. 이번에 네가 큰맘 먹고 노라랑 네 사촌 동생이랑 잘 엮어주면 그 공은 절대 잊지 않으마. 어머니, 제가 미쳤어요. 작은 엄마한테서 무슨 욕을 얻어들으라고 아가씨 같은 사람을 며느리로 들이라고 하겠어요. 도연이처럼 학벌이 좋기를 해요. 아니면 직장이 좋기를 해요. 꿈도 참 야무지시네요. 얼른 제 집에서 나가세요. 저는 말리는 시어머니를 뒤로하고 거실로 나가서 도연이한테 그랬습니다. 도연아, 너 그렇게 여자 보는 눈이 없니? 왜 하필 만나도 내 시누이를 만나고 그러니? 세상에 내 신혼집에 허락도 없이 딸의 남자친구를 이사오게 하다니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그러자 도연이가 그러더라고요. 무슨 소리야? 난 저 여자의 남자친구가 아니야. 노라가 하도 청순하고 착하게 굴길래 나도 그런 줄 알고 착각한 거야. 여기도 노라가 산 집이라고 해서 비어있으니 잠깐 와서 지내도 좋다고 해서 온 거야. 나 참 어째 기분이 더럽네. 노라랑 노라 어머니가 이런 사람이었다니. 어떻게 누나 시누이와 시어머니야? 사실 나도 멘붕 왔어. 누나 미안해. 내가 당장에 내 짐을 다시 뺄게. 내가 살던 원룸이 계약기간이 만료가 되었다고 하니까 이리로 집을 장만했다고 이사 오라고 해서 온 거야. 그러자 남편이 시어머니와 시누이를 째려보면서 그랬습니다. 엄마, 그리고 노라야, 얼른 나가! 남편은 제 사촌 동생과 제 앞에서 얼마나 창피했던지 연신 미안하다고만 했어요. 사촌 동생 그날 이후부터 시누이와는 만나지 않았고 연락이 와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의사라면 환장해서 달겨드는 여자들이 무섭다고 했어요.
남편이 도연이에게 시누이와 시어머니를 대신해서 사과를 했으니 망정이지 도연이도 엄청 화가 많이 났었어요. 친정아버지가 사주시고 리모델링까지 끝마친 제 신혼집을 무슨 맘을 먹고 의사인 제 사촌 동생에게 접근을 해서 집을 내주고 환심을 사서 결혼까지 해보려고 여시지를 치려고 했는지 웃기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순순히 제 신혼집을 내줄 줄 알았을까요? 또 어떤 사기를 쳐서 제 신혼집을 뺏어버리고 저를 시가살이로 내몰려고 했는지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았습니다. 방법은 하나뿐이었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와는 인연을 끊었어요. 그게 남편과 결혼 생활을 지속하는 조건이었습니다. 남편도 저와 생각이 같았어요. 리모델링까지 마친 제 신혼집이었어도 정이 가지 않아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모르는 곳으로 가버렸어요. 남편 약국으로 시어머니가 쫓아오길래 약국도 다른 곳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지레 지쳤는지 저희 부부를 더 이상 찾아다니는 것을 포기했고 서로 만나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당분간 영원히 이렇게 떨어져서 사는 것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늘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